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 자, 손 돌리고. 시작. 돌리고 입술 높이. 자, 가!
바람을 가르며 달려가
돌리고. 뒤꿈치 엉덩이 안 닿네.
끝없는 도로 위에 나 터지는 심장 속에 불꽃 타올라 속도를 높여봐 더 높이 멈출 수 없어 난 이미 J-Speed
입술 높이, 입술 높이. 인상 쓰지 말고. 가! 뒤꿈치 엉덩이 다 봐. 입술 높이. 자, 밀고 가자. 가! 둘, 셋, 넷. 손도 빼고. 배꼽 높이 돌려, 돌려. 왼손 더 크게. 가! 돌려봐. 팔 빠르게 해라, 이사. 무릎 올려. 배꼽 높이, 배꼽 높이. 가! 뒤꿈치 엉덩이 대고. 팔 더. 무릎 올리고. 자, 팔 빠르게. 그렇지.
밤하늘 별처럼 반짝여 내 앞에 펼쳐진 세계로 모든 걸 던져봐 내게 맡겨봐 불가능은 없어 난 믿어 끝까지 간다 함께 가자.
더. 오케이. 배꼽 높이. 튕겨내, 튕겨내. 더 튕겨내봐. 자, 고! 자, 백구십 미터. 고! 둘, 셋, 넷. 더. 발가락 당겨주고. 팔도 같이, 팔도 같이. 자, 고! 팔도 빠르게 해봐.
꿈을 향해 나
고! 배꼽 높이. 뒤꿈치 엉덩이 다 봐. 자, 고!
스피드
팔도 쳐. 손 옆으로 가잖아, 왼손. 바로 돌고. 자, 손도 붙여. 고! 손 옆으로 안 가게, 옆으로 안 가게. 뒤꿈치 엉덩이 다 이고. 배꼽 높이, 배꼽 높이. 뒤꿈치 엉덩이 다 봐. 더 다 봐. 왼다리. 왼팔 신경 써줘, 왼팔. 입술 높이까지 올라가고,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. 왼손 손목 턴다, 턴다, 턴다. 돌리고, 돌리고. 배꼽 높이. 자, 고! 뒤꿈치 엉덩이 다 봐봐, 오른다리. 더 달아. 재윤아, 손이 입술 높이만큼 올라가야 돼.
태양 아래 번쩍이는 길
자, 준비, 고! 팔 앞뒤로, 앞뒤로, 앞뒤로. 더, 더.
달빛 아래 춤추는 힘
무릎 처음부터 올리고. 뒤꿈치 엉덩이 다 봐. 자, 고! 팔 더 빠르게. 더.
멈출 수 없는 내 심장의 소리 달려라 J-Speed
자, 튕겨내고 밀어줘. 손 뒤로 더 빼줘봐, 더 빼줘봐, 더 빼줘봐, 더 빼줘봐.
J-Speed 꿈을 안고 달려라
무릎 올려줘, 올려줘. 계속 그대로, 그대로 가봐. 팔찌기 빠르게. 지금 다 하지 마.
너와 나 우리의 꿈을 향해 달려라 J-Speed.
도현아, 무릎 올리고 자, 팔치기를 해봐봐. 자, go! 뒤꿈치 대지 마. 팔치기. 왼손 입술, 입술, 입술.
자유로운
손 더 빼주자. Go! 팔 더 빼. 팔 더 강하게 빼.
구름처럼 가벼운 발자국
민준아, 뒤꿈치가 닿는다, 뒤꿈치가. 손도 붙이고.
끝없는 도로 위를
어! 팔 더 빠르게 해봐. 팔 더 빠르게 해봐. 더, 더, 더.
달려라 J-Speed.
팔. 입술 높이. 자, go!
J-Speed.
예, 손 더 빼.
꿈을 안고 달려라 달려 J-Speed.
팔. Go! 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.
너와 나 우리의 꿈을 향해 달려라 달려 J-Speed.
무릎 올리고, 올리고. 턱 당겨줘. 자, 오른손 강하게 빼자. 뒤꿈치 엉덩이 다 봐. 더 다 봐. 입술 높이, 입술 높이. 속도 붙여야지, 마. 뒤꿈치 엉덩이 다 봐, 다 봐.
어둠 속 빛나는 별들처럼
어. 더 높여, 더 높여, 더 높여, 더 높여. 손 더 빼주고.
우린 길을 밝히는 불꽃 멈추지 않아 내일을 향해
영 점 구 초, 영 점 구 초. 더 빼줘봐, 더 빼줘봐, 더 빼줘봐.
달려라 J-Speed.
왼손 쏘라, 왼손. 그렇지, 그대로. 자, go! 뒤꿈치 높여. 팔 더 치고.
꿈을 안고 달려라 달려 J-Speed.
속도 붙여.
너와 나 우리의 꿈을 향해 달려라 달려 J-Speed.
팔 더 흔들고. 왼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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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팔. 뭐, 무릎 올려봐. 더 튕겨내. 자, go! 뒤꿈치 엉덩이 다 봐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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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민준아, 뒤꿈치가 데인다. 속도 붙여. 어. 팔 더 빠르게 해봐. 팔 더 빠르게 해봐. 어. 턱 당겨주고. 더 당겨주고. 발바닥 데인다. 예. 출발. 처음부터 무릎 올려. 뒤꿈치 엉덩이 닫고. 고! 손 더 빼. 조금만 무릎 더 올려보자. 손 뒤로 더 빼줘. 돌고. 붙여. 어. 골반에 스치라. 골반에 스치라. 골반에 스치자. 무릎 돌리고.
눈부신 태양 아래 질주해
자, 준비. 자, 출발. 입술 높이만큼 올라가야지. 고!
저 하늘 끝까지 달 거야.
뒤꿈치 데인다. 재인아, 뒤꿈치도 안 된다.
우리는 멈추지 않아.
속도 붙여. 고!
J-Speed.
튕겨내봐. 튕겨내봐. 발치기 해라.
힘차게
왼팔을 튕겨내, 왼팔.
달린다.
자, 준비, 출발.
희망을
드라이브, 드라이브하고 발가락까지 밀어줘보자. 팔도 빼.
꿈을 꾸며 달려요 제이스피드.
좀 더 빼줘. 바로 돌고.
달리는 바람 속에 자유를 느껴.
고!
두려움은 뒤로 두고 떠나가.
튕겨내봐, 튕겨내봐. 돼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. 너 튕겨내봐. 성민 탄력 좋은데.
우리의 길은 빛으로 물들어
자, 준비. 출발. 무릎 올려줘. 뒤꿈치 엉덩이 닿으면 좋아.
끝없는 세상을 향해.
뒤꿈치 대지 말고 발바닥이 뒤꿈치 대면 안 돼. 팔도 흔들어. 오른팔처럼 왼팔도 흔들어.
제이스피드 힘차게 달린다.
자, 속도 붙이고. 어우.
제이스피드
왼팔도 흔들어, 왼팔. 왼손도 올려봐.
희망을 안고 달려요.
왼손 올렸다 빼. 팔도 흔들고, 더 흔들고. 지나가라, 지나가라.
꿈을 꾸며 달려요 제이스피드.
튕겨내, 튕겨내. 자, 팔도 빼. 전력 맞나?
별처럼 빛나는 순간 시간을 넘어선 우리 멈추지 않아 이 열정 달려가.
발치기 안 된다, 발치기. 자, 속도 붙여.
제이스피드.
고! 팔 더 빠르게 해봐, 더 빠르게 해봐, 더 빠르게. 턱 당겨주고. 턱 당겨줘봐, 턱 당겨줘봐. 더, 더, 더. 아이, 발바닥이. 서준아, 올 때까지 뒤꿈치 대지 마. 무릎 돌려. 팔도 강하게 빼. 왼팔 돌아간다, 왼팔.
희망을 안고 달려요.
자, 출발.
꿈을 꾸며 달려요 제이스피드.
고! 팔 돌아간다, 안 돌아가게, 안 돌아가게. 팔도 흔들어. 속도 더 내봐, 더 내봐. 욕심내. 그렇지, 더 내, 더 내, 더. 네. 준비, 출발. 왼다리에 힘줘. 옳지, 옳지, 옳지. 어이, 야, 재윤이 바뀌었다. 팔도 흔들어봐.
어둠 속에 빛을 찾아 길 위에 흔적을 남겨 속도를 높여 나아가 멈출 수 없어.
왼손 바로 올려라, 왼손.
Speed up J-Speed 나의 J-Speed 달린다 오늘도 달린다 내일도 우리의
자, 바로 돌고, 바로 돌고. 속도 붙여.
부산의 바람 속을 가르며 끝없는 길 위를 달려가 너와 나의 꿈이
입술 높이, 입술 높이. 손이 입술 높이. 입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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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술. 손 더 올려봐. 손 더 올려봐. 더 빼.
우리의 희망 하늘 아래 펼쳐진 무대 함께 달려 너와 나
아이, 지금 다 돼. 엎드리지 마라, 민준아. 갔다 온나, 골대까지. 손 더 빼.
도시의 불빛 속에 춤추며 리듬 타는 심장 소리 들려 멈추지 마 계속 달려가 J-Speed 우리의 희망 하늘 아래 펼쳐진 무대 함께 달려 너와 나 J-Speed 희미한 별빛도 우리를 비추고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길 정 감독의 꿈이 우리를 이끈다.
손 더, 더 강하게 빼봐, 성민아. 자, 바로 돌고. 손 더 붙여. 어. 입술 높이, 입술 높이, 입술 높이. 손 더 빼줘봐. 더 빼줘봐. 좀 더 밀고. 아, 탄력은 있다. 왼팔. 대답 그거 갖고 되겠나? 아니, 아닙니다. 원하는 게 아니라니까. 대답 크게 해봐. 자, 출발. 무릎 크게 더 올려봐. 더 크게 내. 지금 쟁인다.
J-Speed 우리의 희망 하늘 아래 펼쳐진 무대 함께 달려 너와 나 J-Speed.
고! 왼팔 더 크게 해봐. 왼팔 더 크게. 전력 맞나?
빨간 어둠 별들이 길을 비추네.
도윤아.
멈칫할 틈도 없지 끝까지 가자.
손 더 붙이고.
붉은 노을 지나칠 때 심장은 북처럼 뛰어 이 순간 멈추지 마 우린 달린다.
팔치기 해라, 팔치기. 고! 왼손 더 빼.
Speed up J-Speed 나의 J-Speed 달린다 오늘도 달린다 내일도 우리의 J-Speed 스피드 속에 살아간다.
팔 더 흔들어, 팔 더 흔들어. 자, 이거 다시 해야 되겠는데, 팔 더 해. 더, 더. 완전 전력. 더.